가리켜서, 현대를 가리켜서 피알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 무슨 일이 생기면 그 즉시 전파를 타고 세계 곳곳으로 알려져요. 근데 문제는 좋은 뉴스만 있는 게 아니라 나쁜 뉴스들이 참 많죠. 처처에 기근이 있고 홍수가 나고 천재지변이 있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전쟁 소식들이 들려집니다. 지구 반대편 전쟁 소식이 너무 빨리 전해져서 예전에는 하지 않았던 걱정과 근심이 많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만큼 정보의 시대가 되면서 편리한 시대가 되긴 했지만 그 반면에 단점이 뭐예요? 적지 않게 수반되는 문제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근심하지 않아도 되는 거, 걱정하지도 않아도 되는 걸 우리가 그냥 찾아서 걱정하게 되더라고요. 실수와 부작용이 적지 않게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데 이래서 이상하게 인간성도 변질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남을 의식하고 외모에 치중하고 평판에 신경을 쓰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에스엔에스에 좋아요를 많이 받기 위해서 정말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봅니다. 유튜브 독-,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정말 하지 않아도 될 위험할 일들을 하고 먹지 말아야 될 것들, 가지 말아야 될 곳을 가다가 사고를 당하는 것도 봅니다. 남의 신경에 시선 쓰다 보니까 신경과민 시대가 돼서 우울증 약을, 항우울제 약을 먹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런 현상이 우리 신앙생활에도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나의 신앙까지도 남의 평판에 신경 쓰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 문제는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 시대에도 있었던 문제인데 바로 외식이라는 이름으로 바리새인들이 해오던 문제였어요. 내가 금식하면, 내가 기도하면, 내가 구제하면 사람들이 알아주길 바라는 그 마음이 외적으로 나타나고 보여지는 것에 가득했다는 거예요.